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무슨 날이죠?
월급만.
오늘이 이제 월급 인상 컨텐츠 날입니다. 저희가 6개월마다 한 번씩 하죠, 월급 인상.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요, 좀 태국 경제를 설명하기보다는 좀 진지한 이야기, 좀 맨날 저희가 좀 웃기게 좀 재미나게 이렇게 이야기를 풀어나가 봤는데, 이번에는 좀 진지하게 미래에 대해서 좀 이야기도 하고, 또 서로서로 바라는 점, 뭐 부족한 점이 뭔지 서로서로 피드백을 또 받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려고 해요. 그리고 마지막에 월급 인상 금액이 얼마인지 여기 있어요.
ใช่ ของ
오일이 거랑 미호 거 여기 짠. 또 혹시나 또 모르시는 분, 처음 오신 분은 모르시기 때문에 이제 처제가 같이 일하게 된 계기부터 좀 말씀드릴게요. 처제가 같이 일하게 된 계기가 왜 미호랑 갑자기 일하게 됐지 우리가?
อ๋อก็คลินิกเปิ่นปิดไง
ไม่มีอิวเหมียวเด่นแพ็กซูอะไรอิวเลย
코로나 때문에 문을 닫게 됐어요. 이 시골에 왔거든요. 저희도 이제 시골 생활을 하고 있었고, 그래서 미호한테 그냥 혼자 있으면 적적하니까 같이 방송을 한번 하면 어떻겠냐 해서 한 10월인가 11월 달부터 시작을 했을 거예요. 그때부터 해서 8개월 가량. 벌써 8개월. 시간 진짜 빨라요. 미호가 좀 인턴 기간이 좀 되게 길어졌어요. 원래는 미호를 좀 빨리 같이 정직원으로 채용해서 같이 하고 싶었는데 미호가 중간에 되게 생각이 좀 있었나 봐요. 일 잘하고 있었다가 방콕으로 간다 하더라고요.
강호.
방콕에 면접 보러 간다고. 저희도 깜짝 놀랐죠. 같이 계속 올해까지 컨텐츠 같이 유튜브 하는 줄 알았는데 갑자기 방콕에 간다 하더라고요. 근데 왜 방콕에 가려고 했는지 그때.
자주 몰라 아니야 이거.
빨리.
그때 미오 think 우리 돈 많이 없어 생각했어요. If 미오 아직 work with us, then we cannot save a lot of money. Then 방콕 가요.
유튜브 수익이 광고 수익이랑 저희는 라이브 수익이 있거든요. 근데 라이브 할 때 뭐 후원 많이 들어올 때도 있어요. 많이 들어올 때도 있고 막 적게 들어올 때도 있는데 미호가 다 느끼죠, 그게. 후원 많이 좀 안 들어오면 약간 눈치를 보는 것 같아요. 저희는 전혀 그럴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광고 수익도 있고 사실 태국의 시골에서 아껴 쓰면 충분히 또 돈도 모을 수 있고, 저희 나름 95,000 채널이에요.
โอ้ เหมียว อ้วนขึ้นนะเนี่ยดูตรง นี้ไม่มีแล้ว ไม่ได้ แล้วนะ เหมียวบอกกูไม่ กิน ค่าแรง กูเดือด ร้อนด้วย เลย นี่ถ้าทำผมนี้เหมือนตัวนั้นมัน จะสวย เกิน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 신경 쓸 필요가 없는데 미호가 착해가지고 자꾸 괜히 한 명 더 있으면 뭐 이제 돈 월급도 나가고 하니까 괜히 미안한 마음에 이제 방콕에서 자격증 시험도 치고 그걸 하러 갔죠.
คนได้เปิ่นว่า ผม
그렇기 때문에 제가 미호가 혹시나 이제 뭐 유튜브 좀 계속 원하지 않나, 저도 그런 생각을 했어요. 모르고, 이 상황을 모르고. 그래서 좀 정직원이 좀 미뤄지게 됐죠. 떴니 ไม่ใช่ 인턴 ใช่ไหม 지금 그냥 같이 일하는 직원이지.
ว่าจะฝึกไง ใช ่
같이 내가 사장님 해야지.
우리 없으면 오빠 채널 지금 만 subscribe, 오천 subscribe.
그것도 맞지. 오일이랑 미호 없으면 맞지 못하지. 그것도 인정. 또 지금은 또 이제 서로서로 잘 이야기가 끝났고 해서 좀 만족하는 것 같아요. 미호한테 물어봐봐. 유튜브로 같이 이렇게 일하는 거 어떤지.
สนุกดีบ่เครียดแล้วก็มีเวลาเยอะแล้วก็ได้เงินดีมากเลยเพราะว่า ออยคือตังค์เยอะแล้ว ก็ได้ ทำอะไรที่บ่ เคย
돈 여행 많이
아, 여행도 많이 가고, 그리고 미호 친구도 이쁘고.
ทำกินอะไรที่ บ่เคยกิน
친구 다음에 푸안 마. <laughs> 아니, 친구 괜찮지 않나요? 되게 착해요, 짜이디. 이제 미호는 진짜 우리 직원, 우리 이제 가족이라고 해. 알았지? 가족. 미호 자, 가족 열심히 뭐 가족으로서 또 열심히 계속하고, 미호가 저희가 뭐 4대 보험은 없어요. 없는데도 뭐 미호가 다치거나 뭐 아프거나 하면요, 저희가 비용을 다 대겠습니다. 보험 뭐 하나 있나? 미호 코로나 보험 들었어?
ถ้าเป็นโค วิดนะ คะ
มีแล้ว
아, COVID 했어 이미. 처제가 뭐 다른 걸 하고 싶다, 뭐 방콕 가서 또 시험을 치고 싶다 하면요, 저희도 이제 적극 support 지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좀 서로서로 같이 유튜브를 오래 했잖아요. 좀 피드백을 받아볼게요. 미호한테 혹시 바꾸고 싶은요, change 뭐.
สิ่งที่อยากเปลี่ยน
ห้ามทะเลาะกัน
아, 싸우지 말라고. 아, 알았어, 인정. 맞아요. 우리 싸우지 말자. 저희가 사실 좀 미안해요, 미호한테. 방송할 때 한 번씩 방송적으로 <laughs> 와이라노.
เหมียว
เหมียวท่าน
할까? <laughs> 저희도 이제 진짜 리얼이고
เดี๋ยวเหมียว เครียดเดี๋ยวมา กินข้าว
เออ
또 라이브를 하다 보면 사실 의견이 안 맞을 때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싸우는 것도 있는데 그런 모습 보여드릴 때 좀 미안해.
Yes yes
ขอโทษ 오케이. แต่งงาน ระวัง 오케이.
เออโอเค
결혼 조심해. 진짜 결혼은 진짜 진지하게 생각하고 깊게 생각하고 좀 ไม่ ทะเลาะกับ 피팅 싸우지.
ทะเลาะขนาดเปิดไม่ ได้อยู่ด้วยกันมันยังทะเลาะเลย
아무튼 좀 처제 앞에서는 좀 그죠? 덜 보여주고 자제를 하는 게 맞죠. 피하는 게 맞고. 제가 이제 좀 미호랑 오일이한테 바라는 점, 이제 우리 오일이 같은 경우에는 좀 방송 때 많이 웃어주기. 웃을 때 제일 이뻐. 오일이 smile สวยมาก.
อืม
그렇게 계속 웃고 있어. 사실 피곤한 건 알아요. 오일이가 보면 여행할 때도 방송할 때도 하는데, 근데 시청자분들이 많이 오해를 하시더라고요. 오일이는 괜찮은데 좀 무표정으로 있으면 막 화났냐고 많이 물어봐.
เดี๋ยวเขาจะยิ้ม ทางวันทางไหล อ๋อต้อง ยิ้มทาง ไหล เอ๊ะเอ๊ะ เอ๊ะเอ๊ะเอ๊ะอีแล้วแกเออ เออ อ๋อต้องยิ้มทางไหลต้องทำอย่างนี้ทางไหลเลย
그래가지고 이쁘다. 그렇게. 좀 많이 웃어주기 방송 때. 그리고 미호한테는 시간 있을 때 한국어 공부 조금씩 하기. 그러니까 그 한글 필요 없어. 무조건 말하기. 좀 단어는 좀 알고 있어요.
อ๋อถ้า ตัว อ้วเปิ่นแปลความหมายได้อยู่
ภาษา เกาหลี.
Like me na, when Opa speak only I understand what you say like that, but we cannot speak in Korean well.
เออ
Opa.
시간 날 때 사실 유튜브 하면 좀 시간이 있어. 근데 샌디가 있어가지고 사실 아기 돌본다고 좀 시간은 없는데 그 틈틈이 좀 단어 그런 것만 좀 외워도 좀 좋지 않나. 저도 당연히 또 태국어 열심히 해야죠. 그리고 사투리 좀 적게 쓰기. <laughs> 맨날 사투리를 써요. ภาษาเหนือ. 이게 태국이 또 설명을 드리자면 ภาษากลาง이랑 ภาษาเหนือ랑 완전 달라요. 태국 사람도 이제 태국 북부 언어를 들으면 50% 알까 말까인데 아예 저는 모르는 상태니까 더 모르죠.
มันบ่เข้าใจภาษาถิ่นไหนอู้ภาษาไทย เขาก็หาภาษาลิ้น มา โอป่า
쓰지 마. 사투리 쓰지 마. 나도 사투리 쓴대. 대구 사투리 쓸까?
우리 시골 있어. 사투리 맨날 써요. 갑자기 방콕 이렇게 쓰면 다른 사람, 동네 사람, 아, 왜 그래요?
아, 진짜?
아, 방콕 사람 되고 싶어. 이렇게.
아, 동네 사람들이?
어, <laughs> 뭐 이렇게 썼노?
<laughs> 잘.
하문나.
아따, 잘한다. 아, 그리고 이제는 좀 진지한 이야기를 좀 할 건데요. 오일이는 이제 와이프기 때문에 계속 유튜브를 해야 하는 운명이죠. 근데 이제 처제 같은 경우에는 뭐 또 자기가 하고 싶은 것도 있고 자기의 미래를 혼자 계획을 했을 거예요. 뭔가를. 그걸 좀 듣고 싶어요. 또 언젠가는 또 처제의 길을 가야겠죠. 그때 먼 미래에 처제는 뭐 하고 있을지 그런 것도 좀 물어보고 싶어요.
แมวในอนาคตอยากทำอะไรเหรอ
ก็ถ้า บอกทำ ธุรกิจส่วน ตัวก็ กลับไปทำงานก่อน
อยากถูก หวย อยาก รวย
자기 비즈니스는 어떤 거 하고 싶어?
อ๋อก็อยากเปิด ร้าน เปิดร้านอะ เปิดร้าน เล็กๆอะอย่างเงี้ย
ปล่อย เงินสด ปล่อยเงิน กู้
진짜 저희가 잘 되고 좀 막 돈도 많이 모으면요. 이제 한국 가서 뭐 태국 음식점을 해도 괜찮고 미래 ร้านไทยที่เกาหลี
어, 나 진짜 하고 싶어요. 응, 응, เปิ้นอยากทำ น่ะ
อืม เป็ดค่ะเปิ้นจะไปเป็น
괜찮은 것 같아. 저는 좀 처제랑 올해까지 계속 하고요. 내년도 계속 하고 싶어요. 일단은 할 수 있는 만큼 처제랑 계속 장호, 약탐, 뚜아이, 여, long time 죽을 때까지.
อืม <laughs>
네.
แต่เขาจะอยู่ถึง100 ปีนี่ 150 ปีนี่เพื่อไล่สดไหน
อร่อย อ๋อ
죽을 때까지 같이.
ตอน นั้นก็นอนติดเตียงไง
<laughs> 이제 결혼 못한다. <laughs> 농담이고요. 좀 만약에 미우가 어느 정도 돈 모으고 카페를 한다고 하면 저는 투자할 계획은 있어요. 미우 좀 자리 잡게 나중에 도와주고 싶어요.
오빠, 한국에서 두리안 농장 할래?
두리안 농장?
ไปยังสวนทุเรียน ตี เกาหลี
한국에서 두리안 농장을 어떻게 해? ไม่ได้ 안 돼.
เออ ฝนตก แล้ว โอป้า ฝนตก
또 가족분들 오시고. 비와?
แล้วอ๋ออาจิน
아, 여기서 계속 해야 하는데. 좀 비가 와서 좀 자리를 옮겼고요, 저희가. 올해 이제 좀 앞으로의 계획, 저희 팍오티비 이름도 바꿨죠. 좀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요. 미우도 당분간 뭐 방콕에서 일할 생각은 없어서 계속 좀 올해까지는 계속 하고 또 내년에도 계속 하고 싶어요, 저는.
ทำยังไงเร็วเนาะ
그래서 코로나로 많은 힘든 시기인데 또 저희 방송 또 많이 봐주시고 또 대리만족해 주시고 너무나 감사하고요.
ระวัง รถรถรถรถ ในบ่ ขยับขยับจะไป หิ้ว
더 열심히 더 재미난 거 많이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ไงนะฝนจะตก แบบ
열심히 하자 우리 팍오티비.
아니 하자 우리.
태국이 되게 많이 힘들잖아. 코로나도 있고. 그래서 월급을 인상해야 할 이유가 뭐 있을 거 아니야.
우리도 지금 직원 COVID 때문에 우리도 힘들어. 월급 안ไม่ increase 하면 자동차 값, 집값, 음식값 어떡해?
พอโควิดต้อง save ตังค์ไปเยอะๆสิเพราะว่าถ้า โควิดแย่ลงแย่ลงกว่าเดิมแหม
음. 어. 쇼핑 못해요.
<laughs> 그것도 맞지. 인정. 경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또 직원 복지를 위해서 직원들도 먹고 살아야 하지 않겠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또 월급 인상을 했어요. 인상한 금액은요, 저희가 봉투 열어가지고 뭐 확인하도록 할게요.
5개 주세요.
이제 월급 증정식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 박수! 우! 자, 누구부터 할까요?
เหมียวก็ได้
อ้อยก่อน
오리부터 하자.
네.
오리가 그래도 선임이니까 먼저 일한 친구죠.
อ้อยทำมานาน
네, 오이우, almost 3 year แล้วเหมียว8 เดือน
먼저 일했으니까 오대리님 할까? 오대리 괜찮다. 오대리님.
네.
자, 월급 자 여기 있습니다. 자, 한번 열어보세요.
감사합니다. 지금 열려요?
지금은 금액, 인상 금액도 확인해야 하니까 열어봐요.
오. 1, 2, 3, 4, 5.
저번 달까지 18,000바트 받았어요. 그럼 한국 돈으로 얼마야? 그래서 18,000바트 받았거든요.
보너스 ไม่มีโบนัสเหรอ 3 year work with you นะ
이게 양 국가 행사 있죠. 설날, 송끄란, 러이끄라통, 추석 다 챙겨줘요.
นาย 이거 그만. 이거 그만.
크리스마스,
너 나 다시 백수.
발렌타인, 화이트데이 뭐 사달라고.
나는 생한 피나 25% 여러분. 하지만 월급 주시거리만큼.
아, 월급 받지 마. 그러면 받지 마. 지금 받지 마. 받지 마. 마이야 받지 마. 나가. 나가요. 아무튼 이제 2,000바트 올려줄 거예요. 우리는 3년 일했고 사적으로는 와이프고 공적으로는 같은 파트너, 가장 오래된 창업 멤버기 때문에.
이제부터 휴일 5입니다.
와, 월급 받으니까 막 나가는 거 봐. <laughs> 미호코도 한번 열어볼게요. 얼마 인상했는지. 자,
감사합니다. เปิดเลยเปิดเลย
เปิดเหรอหนึ่งสอง สามสี่ห้าหกเจ็ด
เร็วๆเลย
저희가 오늘 이제 월급 컨텐츠를 했는데요. 좀 돈 얘기를 했죠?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또 돈 얘기를 했는데 또 너무 오해는 하지 마시고 또 나쁘게 듣지 마시고요. 저희가 나름 투명하게 또 이렇게 하고 월급 인상 또 진짜로 주는지 그런 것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또 하는 거니까요. 또 몇몇 분들은 이렇게 얘기해요. 막 뭐 주는 거 맞냐, 뭐 빼돌리는 거 아니냐, 뭐 다 팍치가 가져가는 거 아니냐, 뭐 그런 댓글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또.